김, 김포 대명항 수산물센터 홍어 겁나게 크네.
자, 키로 만 원씩 가져가세요, 사장님.
우와, 엄마야, 겁나게 크네.
대청도 홍어, 어? 응. 이런 거 갖고 왔어요, 사장님. 사, 오만 원짜리 비싼 거, 키로 만 원씩 무조건. 잘해드릴게요.
뭐 산?
음.
홍어 키로 이만 원, 얘는 만 원.
아직 꽃게가 안 들어오네.
꽃게 들어오면 오만 원씩. 네 마리, 다섯 마리.
오늘 들어와요?
응. 사장님 뭐 하실 건데?
오늘 들어와? 오늘 들어와?
게장 하시라면 냉동이 좋아요.
홍어가 엄청 냉동이, 꽃게가 냉동이네, 냉동. 아직.
자, 이만 원에 갖다 드려, 이만 원.
삼치 이런 거 하나 좀 이거 큰 거 이만 원에 드릴게. 이만 원 하나씩 담겨봐. 뭘 좋아.
아, 진짜 손질 다 해드릴게요.
이만 원씩.
오빠 계시지만 줘. 이거 삼치 하나도 못 받았는데. 삼치 깎아놓고 뭐 좀 드릴까? 간장게장 만 원 드려, 만 원.
사장님, 요거 이만 원에 떠드려. 일 킬로그램 사백.
아유, 좋네.
일 킬로그램 사백. 이만 원만 주셔.
순복호.
이만 원, 사장님. 이만 원에 떠드려, 이만 원.
아따, 물총 쏘네. <laughs>
이거는 암낙지. 얘는 다섯 마리 이만 원.
남거.
떠드릴게. 도다리 이만 원에 떠줘.
근데 꽃게 언제부터 들어와요?
올게요. 조금 이따 지금 나오기 이제 시작한데
사월, 사월 중, 중하순?
사월 그쯤이면 나오죠.
야, 이게 뭐야.
이야, 돔 크다.
이렇게 큰 걸로만 달라고 또.
하나고, 광어, 어마어마하네. 이야, 이 민어 엄청 크게 들어와 있네.
새 하나 또 한 잔 사야지. 두 다리.
서대도 들어와 있고, 도다리도 좋고, 민어도 어마어마하네, 이거.
소대도 해다 드리고. 예.
이건 얼마짜리야, 이거?
이거요? 만 오천 원씩 팔았는데 키로 만 원씩.
키로에? 영주로.
안 필요하세요. 이런 거 갖다 간장게장 갖다 주세요. 알꽃게 갖다가.
몽땅 이만 원 서대. 한 바구니 만 원짜리도 있네.
세 마리 이만 원.
삼치, 웅어가 들어와 있네.
세 마리 이만 원만 주세요.
웅어 횟감.
세 마리 이만 원. 어, 한 마리 만 원짜리. 세 마리 이만 원. 낙지 좀 해서. 연포탕에서 드세요, 연포탕.
아저씨 저거 다섯 마리 이만 원 드릴게. 다섯 마리. 이만 원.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얘는 약이야. 이거, 이건 낙지야, 약.
진짜 좋다고. 와.
얘가 이만 원인데 얘, 얘가 이, 얘도 이만 원. 어느 거 먹겠어? 나 얘 먹겠어.
우리 쭈꾸미 줘.
둘, 둘 다 먹어야지. <laughs>
우리 쭈꾸미 왜 안 줘?
갔어.
봐봐, 봐봐, 몇 개 달린가 봐봐.
쭈꾸미.
어,
아니, 못 찾아 달라지, 지랄이야, 동자.
이거 하세요.
동자가 들어갔으면 또 제가.
서대 돌아가신 님들.
이거 왜 소금 소금을 왜 타? 소금을 왜 타는 거야?
소금을 타야 돼, 얘들이. 소금, 소금을 타야 얘들이 싱싱해.
아, 그 바닷물인데도?
예, 바닷물이라도 얘들이 약해.
아.
어머, 뭐, 조금 내 비싸.
엄청 싸대네.
사만 오천 원을 나 사만 오천 원을 처음 봤네.
저, 만 원짜리야. 두 마리.
어서 오세요.
회 많다.
자, 이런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 팩에 만 오천 원, 세 팩에 이만 원 드리고요. 자, 만 원 드려요. 만 원에서 원하시는 거 있으면 이렇게 해도 만 오천 원 드려요. 원하시는 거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 고르시고 만 오천 원짜리에 하나 놓으시면 이만 원에 드려요.
이게 만 오천 원?
더, 만 원이면 엄청 싸네.
만 원. 예, 한번 보세요, 사장님.
괜찮네, 괜찮아.
여섯 가지네.
어?
여섯 가지.
예. 아니, 여섯 가지는 아니야.
뭐야?
네 가지.
뭐뭐?
광어, 숭어, 도미, 준치.
광어, 숭어, 도미, 준치, 웅어. 웅어는 안 들어갔어요?
어?
웅어, 웅어, 웅어.
웅어는 지금 없어요. 지금 나올 때 이게 지금 안 나와요.
아까 이거
놀래미, 광어, 도다리, 아,
이거 아침에 건지고.
그거 던지고
농어,
종이 떠드릴까?
그거를 떠주는데 그 우리가 가서 준비할 테니까.
어. 어.
민어,
껍질도 벗기지 말고. 네, 뭐 드릴까요? 뭐 좀 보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 팩에 만 원이야. 두 팩에 만 오천 원. 웅어는 키로당 만 오천 원에 떠드려요. 우럭, 놀래미, 도다리 이만 오천 원.
게장, 꽃게장,
날로 먹어도 그거 날로 먹는.
여자 꽃게. 이야, 봄도다리, 튀김용, 쑥, 이 킬로에 만 원. 때깔 좋고, 한 점에 이 킬로에 만 원. 와, 이 준치 아니야. 와, 반짝 살짝 광나네.
요거 싸게 하나 드릴게. 요거 천 원 빼줄게. 이만 원인데 천 원 빼줘. 요것도 도움도 가지고. 돈 요거 삼만 원짜리인데 이만 원에 하나 드릴게. 광어. 안 하고도 좋아요. 안 하고도.
안하고는 얼마 시켜요?
삼만 원, 삼만 원인데 내가 정업은 잘 드려. 제시하려니까 이만 오천 원만 줘.
신야호. 이 앞에도 농산물들이 들어와 있네. 홍화호, 망둥이, 삼십이. 이야, 이거 농어 아니야, 농어.
키로에 칠천 원, 삼천 원, 이만 원. 대명항 아직은 꽃게가 시작이 안 됐습니다. 냉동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냉동만 팔면 냉동만. 홍어새우, 깔치에, 갑오징어. 와, 참돔 진짜 큰 놈이다 이거. 키로에 만 오천 원, 이만 원. 갑오징어. 깔치, 몽땅 이만 원. 대하 이 킬로그램 만 오천 원. 홍어 키로에 만 오천 원. 홍어는 진짜 크네 이거. 키로에 만 원짜리. 아귀도 싸네. 아귀도 만 원. 키로에 십천 원.
뭘 찾습니까? 뭘 찾아요? 저 안 하고 좋은 거 있어요. 큰 거. 어, 숭어도 좋고.
쟤네들은 얼마야, 숭어는?
어느 거? 숭어 이만 원.
삼 킬로에?
예, 키로. 금방 잡아온 거죠. 얼마나 좋아. 비료도 하나도 안 피고. 요거 만 원이 가져가요, 만 원.
근데, 근데 꽃게는 언제 들어와요?
꽃게가,
정확하게 사월 초중?
아, 지금 배가 나오는데 오늘 바람 불어서 다 들어와요.
오늘 들어와요?
바람 불어서 다 배가 들어온다고.
아, 그지.
주의보 내려가고. 꽃게 좀 더 있어야 돼.
본격적으로 한 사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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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살이, 다음 살이 한 일 주, 이 주 지나야 돼.
다음 이달 말.
예? 연어 잡사요, 홍어.
언니야, 이런 거 만 원 줄게, 만 원. 만 원.
이만 원짜리 만 원 준대, 이만 원짜리. 캐시해가요. 이게 하나, 이게 만 원인데, 이거 만 원 준대. 이게 만 원이야.
아니면 두 접시 만 오천 원. 요거 이만 원.
그거 이만 원 줘요.
요 홍어.
홍어야.
요거는 만 오천 원, 요거 이만 원.
진짜 최고예요.
국산 홍어.
이거 어, 어떻게 먹는 거예요?
그냥
그냥 초장 찍어 먹어요. 예, 예.
아기. 오늘 홍어가 몸집이 좋은 게 많이 들어와요. 홍어로.
방어에 저 이거는 이건 밑에 뭐 안 깔았냐? 깔았냐? 깔았지?
요거 한 단, 한 단.
어디 찾으세요? 도다리 이만 원이 이만 원. 영업에 이만 원.
서대에 말린 것도 보니까 유성호. 이야, 때깔 좋다. 이 멸치는 어디 거야, 이거? 어디 멸치?
여기 서해 거예요. 서해 태안 쪽에서 나가서 잡는 거예요.
서해 거야?
네, 태안에서 태안.
때깔 좋네. 반짝반짝. 여기는 청진호.
이만 원에 떠줘. 이게 일 킬로그램 나가.
어우, 좋은데. 이건 뭐 혼자인데 뭐.
이만 원만 줘, 이만 원. 이거 속고 있으면 한 마리 더 줄게. 이거 이만 원만 줘. 아유, 모르겠다. 한 마리 더 줄게. 야. 사장님 저를 봐요. 필요 없어. 했다 줄게. 그럼요, 강어.
장사가 안 되니까 그냥 뭐.
홍어랑 햇송을 줘요. 진짜 맛있어요. 강추예요. 양념게장은. 드셔보신 분들은 와가지고 무지하게 사가요. 양이 많아요.
이게 어포, 어포.
어이구, 엎어, 엎어. 이 킬로그램가 넘네, 이거는.
어포.
이거는 진짜 이 킬로그램가 넘어.
이건 숙성이 된 거야? 아니면은 그냥 먹어?
요거요?
바로?
그냥 바로 드시는 거예요. 현재 얼어있는 상태예요.
아,
양념게장은 뭉쳐 다 얼려가지고 하는 거지 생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요?
그럼요. 급냉시켜가지고 하는 거예요. 급냉. 이거는 그냥 박스에다가 얼음 넣어가지고 가시면 돼요.
불안해서.
아니요. 이건 상관, 그렇게 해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게 몇 마리야?
몇 마리냐고 나보고 물어보면 이게 어떻게 하라는 얘기요.
키로야, 뭐야?
엄청 많아요. 요거 지금 사장님이 요만큼을 다듬으면 요만큼 나오는 거예요.
아, 이거?
네.
그 삼 킬로예요?
요게 삼 킬로그램가 아니고 사 킬로그램예요, 이게 지금.
어.
요거를 다듬어야 요만큼밖에 안 나와요. 뚜껑 버리고 뭐 버리고 발 버리고 다 하고 나면은.
그럼 냉장 보관하면서 먹어? 어떻게?
집에서도 만약에 양이 많다 싶으시면은 소분해서 냉동을 시키셔요. 그러면 한 달 내내 먹어도 상관없어요.
아, 냉동으로.
네.
이 가는, 가는 다,
대중적인 입맛이니까 거의 다 맞아요. 만약에 싱겁다 싶으시면 위에다 살짝 소금 뿌려가지고 한 번만 뒤적거리면 되고요.
난 싱겁게 먹으니까.
이게 싱거워요. 아까도 손님이 그전에 약간 싱겁더라고. 근데 싱거우면 소금 약간 넣어서 먹어도 되고 짠 거는 안 돼요. 그리고
그, 저장성은 얘네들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간장게장이?
이게 먹는 사람에 따라서 만약에 갖고 다니는 게 뭐 오래 걸린다 하면 성 얘나 얘나 똑같아요.
똑같아.
그럼요.
나 하나 줘봐요. 싸가지고. 이거 호나무.